일본에서도 좀 주목받고 있는 게 일본도 보유할 수 있게끔 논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고이즈미 방위상이 그런 발언을 해서 화제가 좀 되고 있고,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하기 전에도 일본 쪽에서 반일 정부가 들어설 거다 막 되게 경계했었거든요. 이번에 좀 대만 관련돼서 위험한 발언을 했잖아요. <laughs> 제가 보기에는 본심이거든요. 하면 안 되는 말을 했다고 <laughs> 보고, 특히 독도 관련해서는. 안녕하세요. 일본에서 나리카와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최근 한국의 핵잠수함 개발 승인에 대한 일본의 반응이 어떤 상황인가요?
일본에서도 좀 주목받고 있는 게 일본도 보유할 수 있게끔 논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고이즈미 방위상이 그런 발언을 해서 화제가 좀 되고 있고, 약간 타카이치 사나에 총리는 안보 쪽에 적극적인 성향이 있어서 뭔가 추진될 수도 있고, 근데 그 일반 국민들은 약간 특히 원자력 관련된 거는 원폭 문제도 있었고 원자력 발전소 사고도 있었고 해서 약간 거부감이 있거든요. 그래서 결국은 안 되지 않을까, 국민들이 반대하지 않을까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어요.
이번에 중국 총영사관이 일본 총리를 향해 목을 베어버리겠다는 발언을 한 게 엄청난 논란이 되었는데요. 어떤 상황이었으며 일각에선 이 발언이 중국과 일본의 전쟁의 신호탄이라고도 보는 시선에 대해 어떻게 보시나요?
그 타카이치 총리가 대만 유사시에 일본 집단 자위권을 발동할 수도 있다라는 의미로 발언을 한 것 때문에 이렇게까지 중국에서 반응할지는 몰랐지만 일단 일본 국내에서도 좀 그건 아니지 않나, 막 그렇게 총리가 마음대로 얘기를 해도 되나라는 야당의 비판들이 있었고, 중국이 그렇게 좀 세게 대응해서 일본 쪽에서도 약간 좀 항의도 했고 좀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
이런 상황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보다 오히려 동맹국들이 미국을 더 이용했다라고 다소 냉소적으로 반응했다는데요. 이런 반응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이라 보시나요?
좀 타카이치 총리는 무조건 미국 우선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는 거 봐도 그렇고, 원래가 아베 총리를 좀 많이 따랐던 사람이고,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한테도 아베 총리가 썼던 거를 선물하기도 했고, 그 뜻이 다 아베 총리처럼 나도 하겠다라는 뜻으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좀 중국이란 문제가 커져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미국 최우선으로 할 것 같아요.
다카이치 총리 취임 이후 공명당 탈퇴, 엔화 약세, 물가 폭등, 대중관계 악화 등 위기의 연속인데 왜 그런 걸까요?
사실은 그 타카이치 총리가 자민당 총재 선거 전에 한일 언론 관계자들을 만나면 기본적으로 일본 쪽에서는 타카이치는 안 될 거다. <laughs> 왜냐하면 뭐 자민당 안에서는 몰라도 야당이랑 너무 안 맞거든요.
그래서 야당이 싫어하는 것 때문에. 근데 자민당이 여당이지만 소수 여당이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든 야당이랑 같이 잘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타카이치는 안 될 거다라고 <laughs> 했는데 된 거죠. 그 전에도 좀 이렇게 일본 정치가 어지러웠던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총재 선거에 일단 타카이치가 뽑힌 다음에 바로 되는 줄 알았더니 <laughs> 권명당이 그 연립 탈퇴한다고 해서 그건 저도 진짜 놀랐어요. 막 설마 그런 일이 <laughs> 26년이가 연립 정권이었거든요. 그거는 자민당도 정말 당황스러웠던 것 같고, 권명당 좀 정치적 성향이 자민당하고 조금 안 맞긴 해요. 중도 보수 정도인데 특히 타카이치가 한국에서는 극우라고 많이 하잖아요. 타카이치랑 좀 성향이 많이 안 맞기도 했고, 그 전에 정치자금 문제로 자민당이 좀 비판이 많았는데 그거에 대해서 권명당 쪽에서 좀 불만이 있었고 같이 연립 여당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그거 개선하라거나 막 여러 가지로 그거에 관한 요구를 했었는데 계속 무시당한 것처럼 됐었나 봐요. 그래서 그 불만이 계속 쌓여있는 상태로 타카이치가 뽑혀서 <laughs> 더 이상 안 되겠다 하고 떠난 것 같고, 그냥 거기까지는 안 된다고 했던 게 이거였구나 싶어서 저도 아, 이게 자민당 총재가 돼도 총리가 안 될 수도 있겠구나 까지 생각했는데 결국은 되긴 됐고, 그래서 저는 솔직히 사람들이 너무 안 될 거다, 뭐 타카이치는 안 된다 막 이렇게 얘기했던 것 치고는 외교도 그렇고 생각보다 잘하고 있다. <laughs> 네, 더 못할 줄 알았어요. 생각보다 지금까지는 잘하고 있다고 <laughs> 보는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는. 이게 저는 되게 이재명 대통령이랑 되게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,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하기 전에도 일본 쪽에서 반일 정부가 들어설 거다 막 되게 경계했었거든요. 그래서 막 한일 관계가 악화될 거다 막 이렇게 경계를 했었다가 취임하니까 그럴 것 같지도 않고, 타카이치 총리도 마찬가지로 한국 쪽에서는 극우다라고 하고 막 아베처럼 또 악화될 거다 막 이렇게 경계를 했다가 생각보다 <laughs> 그렇지 않은 취임 회견 때도 뭐 한국에 좀 호감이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, 그래서 지금까지는 서로 <laughs> 잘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. 지금까지도 솔직히 너무 경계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야스쿠니 참배라던가 그런 거를 일단 하고 싶은 대로 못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거든요, 저는. 그거를 또 야스쿠니 참배를 절대 안 한다가 아니라 지금 어떻게 할지 좀 생각하겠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, 본심을 <laughs> 드러냈을 때 좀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부분은 있죠.
다카이치 총리는 신사참배를 해오던 인물인데 총리로 선출된 이후엔 신사참배를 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가요?
그게 아마도 다들 타카이치는 안 된다 안 된다가 했던 이유가 바로 중국이나 막 한국과 사이가 안 좋아질 거다, 뭐 관계가 악화될 거다라는 예상이 있어서 국내에서도 야당 쪽에서도 그걸 크게 걱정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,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일단 당장은 아니다라는 거를 좀 강력하게 보여준 것 같긴 해요.
한일 관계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실리 외교와 투트랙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 앞으로 다카이치 총리는 외교 안보 정책을 어떻게 해결할까요?
실리 정책은 좀 비슷한 것 같고 지금 다카이치도 그런 쪽으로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고, 근데 안보는 전부터 얘기하는 거 들으면 적극적으로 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뭐 야당 쪽에서 뭐 반발은 있겠지만 그런 부분에서 좀 한국과 좀 틀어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지금 상황이 너무 뭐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뭐 북한도 그렇고 지금 한국 정도는 지금 손잡고 가야 되지 않나 <laughs> 막 서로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진짜 취임 후에 일본 쪽에서 많이 호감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너무 이미지가 안 좋았다가 생각보다 좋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제 앞으로 한일 관계 좀 당분간 괜찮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, 일본 쪽에서는.
다카이치 총리는 역사 문제나 독도, 야스쿠니 참배 같은 민감한 사안을 어떻게 다룰 것으로 예상하시나요?
이번에 좀 대만 관련돼서 위험한 발언을 했잖아요. <laughs> 제가 보기에는 본심이거든요. 하면 안 되는 말을 했다고 <laughs> 보고, 특히 독도 관련해서는 한국이랑 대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위험한 부분은 있다고 생각해요. 좀 한국 쪽에서 반발이 생길 만한 발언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다카이치 총리가 취임했을 때 처음으로 여성 총리가 됐으니까 그거에 대한 의견은 많았어요. 되게 좋은 일이다라고 여성도 총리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지만, 되게 다카이치 총리가 여성이지만 되게 남성 중심적인 사고라고 저도 생각하고 그런 발언을 지금까지 많이 해왔고, 그래서 더 안 좋다. <laughs> 여성 총리인데 <laughs> 여성에게 더 안 좋을 거다라는 얘기도 있고, 그 부분이 많이 화제가 됐었던 것 같아요, 일본에서는.
일본 남자와 한국 남자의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인가요?
좀 많이 챙겨주는 거는 한국 남성이 더 많이 챙겨주고, 이게 일본은 남녀가 있으면 여자가 더 잘 챙겨줘야 되고 남자를 챙겨줘야 되고, 남자들은 챙겨주기를 당연히 바라고 잘해줘도 당연하게 받아들이니까 그거에 대한 좀 차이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한국에서는 남성들이 좀 예를 들어서 짐을 들어준다거나 많이 자연스럽게 챙겨주는 것들이 많은데, 그런 거는 일본 남성들이 별로 안 하거든요. <laughs> 특히 뭐 사랑한다라던가 이쁘다, 예쁘다라든가 막 그런 말들은 한국 남성들은 뭐 사귀면 아마 적극적으로 <laughs> 많이 할 것 같은데, 근데 일본에서는 그렇지 않거든요. <laughs> 특히 사랑한다는 말 자체를, 아이시테루라는 말 자체가 거의 평생 한 번도 안 쓴 사람도 있을 만큼 많이 안 하는 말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감정 표현 같은 거 한국 남성들이 더 훨씬 더 적극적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일본인은 바람을 많이 피운다는 속설이 있는데 진짜인가요?
<laughs> 이거는 비슷할 것 같던데요. 그러니까 일본 남성도 <laughs> 한국 남성도 <laughs> 바람 피는 사람 피고, 지금 좀 많이 바뀌었을 수도 있는데 같은 뭐 회식이라든가 막 그런 자리에 있으면 농담으로 되게 좀 야한 얘기라든가 막 그런 걸 많이 하는데 뭐 웃기면 괜찮은데 좀 불편할 때 불쾌할 때 꽤 많거든요. 근데 그런 거는 한국에서 그렇게 하면 진짜 누군가가 말리거나 좀 그렇게 해서 못하게 할 텐데 그냥 웃고 넘겨야 될 때가 꽤 많았어요, 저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최근에 했던 드라마에서 그러니까 옛날 일본은 이랬다는 식으로 여성 엉덩이를 가볍게 만진다거나 막 그런 것들이 나왔거든요. 근데 사실은 제가 2008년에 입사했는데 2008년부터 2017년까지 있었는데 그 사이에도 그런 일이 꽤 있었어요. 있었는데 그거를 한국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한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데 막 그러니까 지금도 약간 농담처럼, 그러니까 사실은 여성은 불쾌한데 농담처럼 하는 남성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일본에는 여자력이라는 말도 있다고 하는데 일본 여성과 한국 여성의 차이는 무엇인가요?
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자력이라는 말이 뭐 예를 들어서 외모, 막 화장이라던가 뭐 옷 입는 거라던가 뭐 여성스럽게, 그러니까 막 그런 것 중에는 뭐 배려심이라던가 막 그런 뭐 외모뿐만 아니라 행동도 그렇고 약간 여성스러워야 한다라는 뜻이 있는데 이게 약간 여성 스스로도 그거를 좋게 생각하는 경향도 있는 것 같고, 챙겨주는 게 남녀가 한국이랑 일본이랑 좀 반대인 것 같다라는 얘기랑 같은 건데 남자력이라고 없잖아요. 솔직히 여자력이라고 따질 거면 <laughs> 남자력도 따지고 싶은데 <laughs> 여성한테만 뭔가 요구가 높은, 호들이 높은 느낌이 일본에서 좀 있고, 그리고 제가 이거는 한국에서 좀 반응이 있어서 좀 놀랬던 거는 일본은 맥도날드의 스마일 연예인이라는 그 메뉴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웃어달라고 스마일 달라고 하면 종업원이 웃어줘야 돼요. 근데 이게 <laughs> 약간 일본에서는 당연히 서비스니까 그 정도 해야 된다, 막 그 정도 하는 게 뭐 당연하다, 막 이렇게 생각하는데 한국 분들은 웃음을 강요하는 거 좀 말도 안 된다, 막 인권 침해다, 막 이런 식으로 <laughs> 받아들여서 아, 이 차이는 좀 큰 것 같다. 그러니까 약간 일본에서는 서비스하는 여성은 웃어야 된다. 그러니까 기분이 어떻든 웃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, 그래서 친구들이 여행 와서 한국 그 종업원들이 안 웃는다고 그렇게 너무 화난 것 같다고 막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아, 확실히 일본 여성들은 웃음을 강요받는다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실제로는 웃어야 한다라고 생각하면서 <laughs> 지내는 것 같아요.
한국 사람들의 일본 여성들에 대한 오해는 무엇인가요?
진짜 거의 한국에 좀 여행이 아니라 뭐 유학이라던가 일 때문에 오거나 그런 일본 여성들을 만나면 하는 얘기인데, 일본에 있을 때는 전혀 이렇게 일본 AV가 <laughs> 세계적으로 뭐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소비되고 있는지 모르거든요. 일본에 있을 때는 몰랐다가 해외 나가면 그런 사실을 알게 되고 되게 그런 것 때문에 일본 여성들이 좀 성적으로 개방적이다라는 오해를 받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일본 여자 소개해달라고 하면 무슨 뜻인지 약간 그 진짜 진지하게 사귀고 싶은 건지 뭔가 좀 가볍게 만나고 싶은 건지 막 그런 게 좀 의심이 돼서 그런 경험을 많은 여성들이 하더라고요.
일본 여성들이 결혼 후 성을 바꾸는 이유가 무엇인가요?
생각보다 한국 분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나리카와 아야라는 게 그 원래 성이거든요. 근데 법명은 이나이 아야예요. 그러니까 법명이라는 게 남편 성을 따라서 법명이 이나이 아야인데, 그 사실은 결혼하기 전부터 기자로 활동해 왔었고, 기사 같은 거 서면 기사가 나가니까 갑자기 나리카와 아야가 이나이 아야로 바뀌면 같은 사람인지 모르잖아요, 독자들이. 그래서 그냥 계속 나리카와 아야로 활동하고 있지만 그것 때문에 되게 한국에서 이해를 못 하시니까 그 왜 여권이랑 이름이 다르냐 막 이런 식으로 많이 지적을 받아서 불편한 일이 많은데, 이게 일본에서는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법적으로 결혼하면 남편이든 그 아내든 하나의 성으로 해야 돼요. 근데 실제로는 남편 성을 따르는 경우가 95%래요. 그래서 약간 여성 입장에서도 자기 성을 계속 쓰고 싶은데 그러면 남편이 제 성을 따라야 되는 거잖아요. 나리카와로 바꿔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서로 불편한데 덜 불편한 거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여성 성으로 바꾸면 남자 집에 뭔가 문제가 있나라던가 그렇게 생각할 거잖아요. 많은 여성들이 불편하고 싫어도 남편 성을 따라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계속 <laughs> 얘기하고 있는데 안 바뀌더라고요. 오래됐어요. 저는 2000년대 초반에 그 대학교 법대였으니까 그 당시에 이미 그 부부 별성제라고 하는데, 그 부부 동성이 아니라 부부 별성을 선택할 수 있게 하자. 그러니까 부부 별성으로 하자가 아니라 동성을 하고 싶으면 해도 되고 별성도 선택할 수 있게 하자인데, 그 당시에 논의되고 있고 곧 될 거다라고 배웠는데 수업 시간에 20 몇 년 지났는데도 아직도 <laughs> 논의 중입니다.
결혼 상대로 일본 여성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무엇인가요?
좀 감정을 그렇게 드러내지 않거든요, 대부분. 그래서 싸울 일이 별로 없어요. <laughs> 기본적으로 조금 불편하거나 안 맞다 생각해도 참고 그냥 잘 지내도록 <laughs> 하고 싸우지 않고 막 그렇게 지내려고 하는 편이라서 싸울 일은 별로 없을 것 같거든요. 근데 그게 약간 한일 커플들을 보면 좀 더 오히려 안 좋을 때가 있는 게, 일본 여성이 그렇게 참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몰라서 계속 참다 참다가 일본 여성 마지막에 그냥 헤어지는 <laughs> 경우가 있어요. 표현 안 하는 게 좋은 것만은 아닌데 제가 보기에는 한국 커플들을 보면 되게 많이 싸우거든요. <laughs> 많이 싸우는 것처럼 보이는데 뭐 본인들은 <laughs> 아니라고 그냥 대화하는 거라고 <laughs> 얘기하고 감정 상하거나 그런 일이 많이 없을 것 같고, 또 하나는 일본 여성들은 아마도 한국 여성보다는 평균적으로 결혼할 때 상대방의 경제적인 걸 많이 안 따지는 편이에요. 그래서 뭐 집을 마련해야 된다라던가 어떤 직업이어야 된다라던가 뭐 연봉이 얼마여야 된다라던가 뭐 그런 것들이 별로 신경 안 쓰는 사람이 많아서 그 부분이 <laughs> 한국 남성들에게 경제적 부담이 <laughs> 못 느끼는 그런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실제로 한국인들이 일본에서 인기가 많나요?
아마 그 케이팝이나 막 한국 드라마라던가 막 아까 배우들 그 인기 때문에 약간 좀 환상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, 막 실제로 만나서 막 사귄다거나 그런 경험이 없이 그냥 외모만 보고 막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특히 젊은 세대는 한국 분들이 되게 키도 크고 그리고 막 군대가 있어서 그런지 좀 몸을 키우는 남자들이 <laughs> 많잖아요. <laughs> 근데 일본은 별로 군대도 없고 되게 그런 남성다운 외모 막 그런 거는 별로 없으니까 그런 거에 끌리는 여성들도 꽤 있다고는 들었어요. 잘 맞는 것 같아요. 일본 여성이랑 한국 남성이랑. 반대는 별로 많진 않은데, 진짜 아마 진짜 전 반대로, 그러니까 한국 여성들 일본 남성을 사귀는 경우에 많이 듣는 말이 진짜 그 너무 그러니까 연락도 안 하고 그 챙겨주는 것도 없으니까 그러니까 사랑을 못 느끼는 거죠. 사실은 아마 꽤 사랑할 수도 있어요. <laughs> 표현 안 할 뿐이지 좀 아, 그래도 괜찮아, 진짜 속으로는 사랑하니까 괜찮아라는 사람은 괜찮겠지만 아, 좀 너무 부족하다라고 느끼는 경우가 많을 것 같고 그래서 <laughs> 잘 안 맞는 것 같은데, 이거 진짜 어제 들은 얘기인데 그 어떤 일본 유학생인데 지금 한국에서 정치 외교학과 다니는 학생이 최근에 어떤 논문을 봤는데 그 옛날 일제 강점기에 조사했던 자료인데 그 당시에도 그걸 비교하는 게 있었대요. 그러니까 한일 커플인데 남성이 일본 사람이고 그 한국 여성인 경우랑 그 반대의 경우가 어느 쪽이 잘 <laughs> 맞는지를 <laughs> 조사하는 그런 게 있었대요. 근데 그 당시에도 그랬었대요. 그러니까 똑같이 지금처럼 한국 남성이랑 일본 여성이 더 잘 맞고 오래 간다. <laughs> 보기에도 외모는 저도 많이 들었어요. 그러니까 한국 여성들이 일본 남성을 잘생겼고 막 되게 좋아하는 외모라고 많이들 하는데 막상 만나보면 저 하나 진짜 좋아하나 막 이렇게 될 것 같아요.
요즘 일본 여성의 인권은 한국 여성의 인권 수준과 비교해서 어떤 편인가요?
지금은 한국이 좀 일본보다 많이 여성 인권이 좀 괜찮아진 것 같고 높아진 것 같고, 그게 미투 이후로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그러니까 2018년쯤에 한국에서는 미투 운동이 퍼졌었잖아요.
일본은 별로 그때도 미투가 별로 없었거든요. 여성들이 목소리를 안 내기 때문에, 다 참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별로 지금까지도 별로 안 변한 것 같고, 그리고 뭐 정치라던가 뭐 회사 임원급이라던가 막 그런 위에 여성들이 많이 없고, 그러니까 이번에 그 다카이치 총리가 됐지만 그런 면에서도 한국이 훨씬 여성들이 그런 좋은 포지션에 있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기자님께서 한국에서 오래 사시면서 겪은 가장 큰 변화는 무엇인가요?
저는 2000년대 초반에 처음 유학 왔었고, 그래서 그때 이후로 한 20년 이상 지났지만 젊은 사람들이 많이 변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좀 약간 일본화되고 있는 느낌이 있는데, 그게 어떤 거냐면 특히 저희 뭐 2000년대 초반에도 초식남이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일본 남성들이 되게 서극적이고 뭐 여성한테 고백도 안 하고 막 사귀지도 않고 막 그런 걸 많이 얘기했었는데, 지금 약간 그 한국 대학생들이나 젊은 남성들을 보면 그 일본 <laughs> 남성의 초식남 같은 스타일이 좀 늘어난 것 같고, 그러니까 남녀가 좀 같아지는 느낌? 저는 일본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느꼈었는데 한국에 오니까 되게 남성들이 되게 남성답고 막 남성다워야 되는 것처럼 그랬고 그랬는데 그 차이가 점점 없어지고 있는 것 같긴 해요.
지극히 사적인 일본을 집필하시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?
지극히 사적인 일본은 그 지극히 사적인 시리즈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사적인 뭐 프랑스, 이태리, 뭐 네팔 막 여러 시리즈가 있는데, 그건 뭐 한국에 사는 외국 사람이 자기 나라에 대해 쓰는 거고, 그래서 그 일본 편 쓰지 않겠냐고 제안을 받아서 쓴 거긴 한데, 저는 처음에는 그 역사 정치 같은 거는 저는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문학 기자거든요. 그래서 아, 제가 써도 되나라는 생각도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되게 일반 사람들이 뭐 일본 정치, 외교 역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한국에 전달되는 일이 거의 없잖아요. 뭐 정치인이라던가 전문가 의견만 나오고, 그래서 생각보다 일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전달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서, 그래서 제가 그냥 편하게 <laughs> 제 의견이다, 지극히 사적인이니까 그렇게 써도 되겠다 생각해서 썼어요.